오늘은 탕수육이 나왔다. 일단 돼지고기를 키친타올 위에 올려서 물기를 제거해주고 고기를 볼에 넣고 맛소금, 후추, 맛술을 넣고 버무려서 재워뒀겠군. 그런 다음 볼에 감자전분, 물을 넣고 전분가루를 잘 풀어줬겠지. 그리고 나서 탕수육 소스를 만들기 위해 양파, 피망, 빨강, 노랑 파프리카, 당근, 오이, 파인애플을 썰어뒀겠군. 그런 다음 예열된 웍에 식용유, 당근, 양파, 오이를 먼저 넣고 일 분 정도 볶아준 뒤 썰어둔 나머지 재료들을 다 넣고 물, 유자청, 설탕, 식초, 진간장, 케찹을 넣고 끓이다가 전분, 물을 넣어가며 농도가 걸쭉해질 때까지 맞춰줬겠지. 그리고 나서 처음에 만들어두었던 전분물에 식용유, 계란을 넣고 반죽을 버무려주고 재워둔 고기에 감자전분 반죽을 부어서 버무려줬겠군. 그런 다음 웍에 식용유를 넉넉히 넣어 끓이고 고기를 하나씩 떼어서 웍 가장자리부터 넣고 노릇노릇하게 한 번 튀기고 나서 한 김 식힌 다음 한 번 더 튀겨서 마무리했겠지. 근데 나의 감금메이트들은 부먹파인가 찍먹파인가 궁금하니 댓글로 알려주길 바란다.
자, 오늘 배식이다.